처음에 시작은 이제 시민들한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시작했는데 요즘 같이 이제 코로나도 힘든 시기에 손님들한테 조금이나마 이제 위안을 드리기 위해서.
산타버스 운행한다고 해서 오늘 유치원 결석하고 왔어요. 아, 와보니까 여기 어, 차고지 산타 마을도 아기자기하게 조성돼 있어서 예쁘고 버스가 너무 생각보다 더 예뻐서 네, 사진 찍기 좋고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사진이랑 영상보다 진짜 실물이 버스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기사님 너무 잘생겼어요. 좋은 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가족 남편하고 저희 아들하고 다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 가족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우리 애들 다 몸만 건강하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서만아파트입니다.